그 다음에 59쪽에 보면 기초가 있죠? 예. 기초가 있는데 그 뒤에 가보니까 현타 기초가 있고 케이슨 기초가 있고 그 다음에 기성말뚝 기초가 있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64쪽에 보면은 강말뚝의 부식방지 대책이 있고 65쪽에 보면 말뚝의 지지력 산정 방법이 있고요. 말뚝의 지지력 산정 방법. 그 다음에 그 뒤에 가면은 68쪽에 공구리가 있어요. 예. RC 구조물의 균열의 원인과 대책 69쪽에. 그 다음에 그 뒤에 가면은 뭐가 있냐? 균열로 가다가 양생 방법의 종류와 양생 72쪽에 보면 양생공법의 종류와 목적과 수중고리 타설 원칙이 있고, 그렇죠? 그 다음에 74페이지에 보시면 매스 공구리에 대해서 온도규율 대책, 그 다음에 철근의 정착 방법, 그 다음에 75페이지에 PSC grouting 하는 방법, 설물유팽 헌도긴주, 예, 그 다음에 18쪽에 보면은 콘크리트 공사 시공 단계별 주의사항, 응? 운치 담아양이 있어요. 76쪽에서부터 운치 담아양. 그 다음에 79쪽에 보시면요. 도로에서 아스콘 포장과 콘크리트 포장에 대한 내용이, 아스콘 포장에 대한 내용이 여기 나와 있는 거예요. 그죠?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그 뒤에 가면 파수로 대책 다 있고, 그 다음에 터널. 그래가지고 83쪽에 보시면은 82쪽에 동상방지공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83쪽에 터널이 있고요. 터널. 그래서 거기 보면 보조지보제, 그 다음에 보조공법, 예, 보지보공, 예, 그 다음에 뒤에 가면은 안중별 단면의 크기별 굴착공법의 적용성, 그 다음에 85쪽에 보면 shotcrete에 대해서 특징이 한 페이지가 되어 있고요. 예, 그 다음에 86쪽에 보면 락 볼트에 대한 것이 한 페이지가 되어 있어요. 락 볼트의 기능, shotcrete의 기능, 요거. 근데 터널의 보조공법 별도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89쪽 터널 계측의 목적이 뭐냐, 계측에 대한 거가 한 페이지가 있어요. 터널 방수공법의 종류는 뭐가 있냐, 그죠? 터널 용수처리 공법의 종류는 뭐가 있냐, 그죠? 그 다음에 그 뒤에 보면은 교량이 있어요. 교량. PSC 박스 가다의 특징이 91쪽에 3대정 3번에 92쪽에 휠댐의 누수원인 및 대책이 있어요.
그 다음에 그 뒤에 가면은 하천에서 제방의 붕괴 어림이 대책이 있어요. 대책공법이 있어요. 비탈 덩기 공법의 종류가 있어요. 항만에서 재지름과 저석중이 있어요. 그죠? 예, 경건부가 기신사가 있고. 예. 그 다음에 그 뒤에 가면은 96쪽에 방파제의 종류가 있어요. 경지코는. 그죠? 96쪽에. 따라 4인부로. 캐브록셀, 캐브록셀. 예. 상하수도관에 대해서, 그죠? 예. 관중에 따른 기초 형식이 있고, 근데 그 뒤에 가면은 시공관리에 대해서, 그죠? 대점 2번, 99쪽에 환경영향평가 항목, 건설공의 원인에는 <clears throat> 사생재란, 인상교분, 소진습배 토토대, 기지지동식이 있다. 예, 그 다음에 공사관리 서클 4단계, 그러면 plan do check action이다. 그렇죠? 근데 가만히 이걸 한번 일단 내가 지금 설명 안 한 거라도 보니까 여기 있는 것만 알면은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글씨를 쓰는 거는 얼마든지 해결할 수가 있는 거예요. 우선 이해하시죠? 예, 그동안 공부했던 거에 대한 글씨로 된 내용은 이 안에 다 있다 이거야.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같이 한번 따라해. 토공, 토류벽, 가물막이, 사면안정, 요양지방, 기초, 도로, 터널, 교량, 댐, 하천, 항만, 이거에 대해서 글씨로 중얼될 내용은 여기 다 있는 거예요. 우선 이해하시죠? 예. 그러니까 출제자가 계측을 물었다. 그럼 말로 중얼되는 건 경지간토 하변틀 53쪽. 경지간토 하변틀 지중지표 균진이 나와야 된다. 예? 그 다음에 만약에 토류벽에 대한 응용지가 났어요. 52페이지 있어. 그래서 이건 뭔지 모르지만 오픈컷 시공 시 문제점과 대책 쓰시오. 오픈컷 시공할 때 지하수위가 높은 경우에 어떻게 할 거냐. 그러면 52쪽에 있는 요 토류벽 조사 항목, 지토지형 인짐의 토류벽 설계시 검토 항목, 요거 토15사가 이시정, 흙벽과 타지요. 응용문제에서 대대적으로 써먹는 거예요. 요런 내용이. 에? 그러니까 요걸 이렇게 가만히 보면은, 아, 이게 54쪽에 사면 안정도, 이게 약자기법에 탁 돼 있는 거, 요거를 글씨로 옮겨놓고 여기에서 해당되는 그림 몇 개만 딱 집어넣으면 모든 게 해결되거든요. 에? 근데 이걸 약자로 안 하면 외워지지 않거든. 그리고 약자로 해놓으면요, 빠른 속도로 쓸 수가 없어요. 에? 그래서 이 책의 구성을 가만히 보시라고. 에? 이 책의 구성을 가만히 보시면은 하여튼 좌우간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써야 될 키워드, 그 다음에 시험장에 써야 될 말로 되는 건 이 안에 다 있는 거예요. 지금 노트 정리를 거기 있는 걸 해나가면서 이거하고 항상 박치기를 하셔야 돼요.
예. 박치기하죠? 그러면, 아, 약자암기법에서 이게 여기 들어가. 아, 그게 그거구나. 사실 이렇게 별로 안 되네. 예? 예, 그러면 출제자가 모르는 의도에 맞춰서 대제목을 띄워주고, 그거에 맞춰서 내가 종류를 나열해주고, 그 다음에 그거에 해당되는 그림만 그릴 줄 알면 되는구나. 어떤 그런 거에 대한 접근. 예, 이게 상당히 중요한 거예요. 근데 박치기를 안 하잖아요, 여러분들이. 그럼 머리가 안 들어가요. 하여튼 박치기를 잘 하셔야 돼요. 쫙 펴놓고 박치기. 응? 그래서 그 공부하실 때 하여튼 좌우지간 처음에는 박치기를 누가 빨리빨리 하느냐. 예. 그 다음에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지토지역 인지매 그러면 아, 이거는 암기법 넘버 52쪽에 있다. 이것까지는 여러분들 기억이 팍팍 떠올라야 돼. 내가 여기서 물어볼 때 바로바로 튀어나와야 됩니다. 예? 그 다음에 토립의 계측 항목 경기간토 하변틸 지증지표 기준이 이 책의 왼쪽 페이지에 있냐 바른쪽 페이지에 있냐는 알아야 돼요. 그 정도의 감은 가지고 있어야 된다니까. 예? 여러분들 아까 본 그 환경영향평가 항목, 그래가지고 시공관리 17장에 있는 사생자는 인상교문 소진스페 투수대가 왼쪽 페이지에 있어요? 바른쪽 페이지에 있어요? 예? 바른쪽 페이지에 있죠. 아까 액상화의 원인과 대책 얘기할 때 액상화의 원인은 상슬 입구라고 하는 거 왼쪽 페이지에 있었어요? 바른쪽 페이지에 있었어요? 바른쪽 페이지에 있었죠? 예? 바른쪽 페이지에 있었다고. 그 다음에 진다폭정 활동은 그 뒷장 남겨가지고 왼쪽 대가리 위에 있었죠? 그 정도 <laughs> 기억을 해야 된다 이거야. 시험장에 가서도 만약에 어떤 놈이 시험지를 낸 거예요. 아, 근데 말뚝기초의 종류를 나열하고 만약에 어쩌고저쩌고 놨다. 그러면 아, 이거는 암기법 넘버원 100쪽 근처 어딘지 모르지만 우측 페이지에 있구나. 이런 게 기억이 날 정도가 돼야 된다니까. 예? 또 그림이 그 기억이 나게 돼 있어요. 재지능고 저속증 어디에 있냐? 아, 우측 페이지에 있다. 그죠? 예. 애봉짜주 DP 강표증 어디에 있냐? 우측 페이지 하단에 있다. 그것만 가지고 한 페이지다. 애봉짜주 DP 강표증이 12줄이에요. 그런 시험장에 쓰는 종이는 딱 반 페이지야. 거기다 그림 하나 그렸다면 댄반에 두 페이지 돼버리는 거야. 그 나머지는 원인만 쓰면 댄반에 세 페이지 되는 거예요. 응? 여기에 있는 거를, 여기에 있는 키워드를 그림으로 여러분들이 옮겨 놓을 수만 있다면 무조건 합격하는 거예요. 예? 근데 그걸 그렇게 못하는 거야. 그걸 못하니까 계속 안 되는 거예요. 이유는. 근데 외우는 것도 지 마음대로 잘라. 여기 애봉 짜추 DP 강표증이라고 되는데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이걸 다 안 쓰고 이 중에서 애봉 짜추만 써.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원인은. 그렇잖아. 출제자가 쓰라는 말에 대해서는요. 여기 있는 걸 빼놓으면 안 돼. 그리고 채점자가 알아서 기에서 낸다고 지가. 에?
균열의 원인과 대책을 쓰시오. 균열의 원인과 보수 방법을 쓰시오. 그럼 보수 방법에 대해서 보수 방법 쓰시오. 이렇게 딱 찍었어. 그러면 예봉 짜주 DP로 강표층을 세게 눌러놓고 그거에 대한 그림을 누가 최대한으로 많이 그리냐. 그놈이 출제자의 의도에 맞췄기 때문에 답안지의 내용이 번잡스러워. 여러분들 답안지의 내용이 번잡스럽고 대제목이 많아야 합격할 줄 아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예? 예. 출제자가 묻는 말에 대해서 내가 여기에 있는 종류별로 나열을 하고 제대로 그림을 그리냐. 거기에다가 지금서부터 남은 일주일 동안 초점을 맞추시라는 거예요. 무슨 이해하시죠? 예, 그게 무지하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어느 정도 공부하신 분이요. 따라서 예봉짜추, DP표로 강표층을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그거를 늘어놓은 건 모르는 사람이 없는데 시험장에 가서 균열의 보수 방법 쓰시오. 이렇게 놨는데 지난번에 한번 시험장이 어떻게 되냐면 문제가 딴 얘기 하나도 안 묻고 균열의 보수 방법 쓰시오. 이렇게 난 거예요. 그러면 이 출제를 낸 놈은 처음에 개요. 두 번째 균열의 보수 방법이에요. 바로. 이거 가지고 너 두 페이지 채워라는 얘기야. 세 페이지. 그다음에 결론이에요. 바로 다른 말 필요 없는 거예요. 균열의 보수 방법 쓰시오. 그런데 여기다가 대제목을 1 개요, 대제목 2번, 그래가지고 균열의 원인, 또 이래가지고 균열의 원인을 또 한 페이지 써요. 네, 균열의 뭐 검사 방법 이래가지고 이거 쫙 나가다 보니까 두 페이지가 넘어간 거야. 그리고 이거를 그냥 예봉 짜치만 쓰고 그냥 대충 꼴짝으로 나오는 거야. 그럼 채점자가 뭐라 그랬냐면요. 예? 아니 내가 다른 건 이미 균열의 보수를 얼마나 많이 알고 있나 해서 냈는데 이거는 코딱지만하게 맨 끝부분에 0.5페이지 쓰고 균열의 원인, 균열의 평가 방법, 육비고설법 <laughs> 엉뚱한 지랄한다는 거야. 맞죠? 근데 여러분들이 균열의 보수 방법을 기술하시오. 그러면 보수 방법 예봉짜치 12가지를 나열하고 써도 이게 세 페이지 채워져요. 근데 이 보수 방법에 대해서 집중을 안 하고 착각을 어떻게 했냐면은 자기가 노트에서 외운 게 균열의 원인, 균열의 평가 방법, 균열의 조사 방법, 뭐 허용균열법 이래가지고 대제목이 한 10개 있거든. 예? 그거 외운 거 싸그리 뺏기고 나오는 거야. 근데 채점자는 그게 아니거든. 채점자는 내가 뭘 물어봤냐. 균열의 원인에 대해서 기술하시오. 그럼 균열의 원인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쓰는 거예요. 예? 근데 만약에 균열에 대해서 시험제하는데 균열에 대해서 시험제를 하는데 시공 과정에서 균열에 대해서 원인과 요거에 대한 대책을 기술하시오. 이러면요. 이거는 시공 과정이란 말은 재배, 거동, 줄철, 운치, 담양 이 과정에서 생기는 균열의 원인과 대책을 쓰라는 얘기야. 근데 재배설, 운치, 담양을 많이 안 쓰고 이걸 가지고 또 두 페이지 채웠다? 그죠? 그럼 더 조지라고. 그럼 점수가 딱 떨어질 말씀 받은 거예요. 52점에서 또라이가 매기면 59.8 주는 거예요. 사실 59.8이라는 점수를 주는 건 그건 미친놈입니다, 이거. 예? 예, 이건 이런 점수 주면 안 돼요.
35점 이하로 떨치려면 무조건 35점 이하로 줘야 돼. 그래야 정신 차리고 공부를 하는데 59.8. 그런데 이게 이렇게 주니까 이게 자기가 대단한 줄 알고 공부를 이때부터 하는 거야. 이거 맞은 경험 있는 사람의 99% 다 때려쳐요. 내가 여기 보면 알거든요, 여러분들. 아예 얼굴도 안 나타나. 가끔가다 전화 오시고, 아, 이것은 지난 59.8 맞았는데 뭐 어떤 개새끼 점수를 개똑같이 매겨야 되는 웃기는 소리 하지 마. 어? 35점 맞은 놈이나 당신이나 똑같으니까 마음 비고 빨리 열심히 하라 그래. 그러거든요. 따라서 애봉짜추, DP4로 강표충. 근데 어떨 때는 균열에 대해서 못 들어도 균열의 평가 방법, 균열의 보수 방법, 균열의 원인, 응? 이런 식으로 딱딱 찍는다고요. 그래서 책은 그렇게 돼 있는 거예요. 그랬더라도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쓸 때는 출제자가 물은 말에 충실하으라 이런 얘기야. 접안시설의 종류를 나열하고, 네, 늘 얘기하잖아요. 접안시설에 대해서 종류를 나열하고 이 얘기는요, 대제목을 별도로 띄워라 이런 얘기야. 그렇죠? 그 다음에 특징을 써라 이렇게 나서 특징을 써라. 그러면 처음에가 개요가 나와야 되고, 두 번째는 종류 나열을 하고, 세 번째는 종류별 특징을 쓰고, 이래가지고 종류에서 나열한 거를 한번 쭉 나열해가지고 그림 그리고 탁탁탁 그리 나가는 거야. 근데 여기다 대고 종류를 나열하고 특징만 쓰라는데 여기다 시공시 주의사항까지 막 쓰는 거야, 본인이. 그래서 여기다가 재지는 걸 저속적으로 가지고 또 한 페이지를 채워. 그러면 조지는 거야, 그러면. 예, 왜 그러냐? 재지는 걸 저속적 쓰라고 안 했어. 그냥 단지 종류를 나열해서 보여주고, 이게 특징이 뭔지를 한번 보여달라. 요 얘기인데, 그 얘기는 한 페이지밖에 안 쓰고, 재지는 걸 저속적으로 가지고 한 페이지 반을 썼다. 그러면 점수가 절대로 51점도 안 준다고. 예? 그렇게 하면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난번에 시험 봤을 때 혹시 그렇게 하지 않았냐, 이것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걸 빨리 터닝을 하셔야 돼. 그래야 합격을 이번에 한다고요. 지난번에 조금 모자라서 잘못된 거가 딱 되는 거야. 그래서 매 교시마다 4개씩 쓰게 되는데요. 1, 2, 3, 4, 4개를 쓰게 되는데, 이 중에서 한 문제가 핀트가 어긋나잖아. 그러면 이 교시는 조지는 거예요. 이 교시는 한 문제가 딱 어긋났다. 출제자가 묻지 않는 말을 썼다. 그러면 한 문제만 딱 그러면 이것 때문에 평균 점수가요, 여기에서 3, 4점이 날아가는 거야. 그래서 이게 59점이 되는 거예요. 나머지 3개는 잘 봤는데 하나가 삐뜨가 어긋났다면 이것 때문에 이게 조진다니까. 출제자의 의도 파악이 안 됐을 땐 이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출제자의 의도 파악에 접근을 잘하기 위해서는 이거를 잘해야 된다 이거예요. 이게 바로 키워드예요. 여러분들이 시험장에서 띄워야 될 출제자가 묻는 말에 대한 키워드라 이거야. 종류. 여기 있는 게 전부 다 종류죠. 그죠? 아주 어느 것도 종류 아닌 게 없어요. 철 균열의 원인도 원인의 종류입니다. 그죠? 그렇게 생각하고 외우면 여러분들이 암기가 잘 돼. 근데 공법의 종류는 종류고 균열의 원인은 종류가 아니다. 이러면 아니라고. 균열의 원인도 종류잖아. 그렇죠? 예. 개질 아스팔트를 쓰는 이유도 종류예요. 그죠? 개질 아스팔트를 쓰는 이유의 종류라고. 종류라고 생각하면 이게 금방 외워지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가서 내 얘기지만 출제자가 묻는 말에 대해서 키워드 띄우는 거는 여기에 다 있어요. 여기에 없는 게 없어요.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걸 볼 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 책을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무슨 이해하시죠? 그래서 최종 시험 보러 가기 전에 일주일 동안에 요 암기법 남바는 본인이 점검을 해야 돼요. 그리고 내가 지금 얘기한 이런 내용을 생각을 하면서 이걸 보셔야 돼요. 생각을 하면서 보시라는 거예요. 무대뽀로 보지 말고요.